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오월 이십일일 날 촬영을 합니다. 오늘 어 황금목단 그 오월 이십일일 날 이렇게 촬영을 하는데요. 꽃이 많이 피었습니다. 어, 여러분 어서 어서 이 꽃 잡아가세요. 어, 이렇게 꽃이 지금 어느 정도 폈는데요. 어, 이렇게 핀 상태로 아니면은 꽃대가 아물고 있는 상태로 여러분한테 어, 갈 겁니다. 귀한 분들한테 선물을 해보세요. 어, 이렇게 지금 꽃이 계속 피고 있는데 화분에서 어, 여러분한테 이렇게 보내드릴 때 꽃이 핀 상태로 이렇게 가는 것도 있을 것이며, 또한 이렇게 몽오리가 져가지고 가는 것도 있을 겁니다. <laughs> 이 아들이 전부 다 숨었네. 이렇게 꽃이 보이세요? 이야, 얘는 몇 개가 핀 거야? 네 개나 폈네. 음, 이렇게 다섯 개나 폈네. 꽃이 이렇게 핀 상태로 여러분한테 갈 겁니다. 오늘 오월 이십일일이고요. 음, 여기 또, 또 따줘버리면 요 밑에서 올라오는 게 또 꽃대를 물고 올라오거든요. 지금 이걸 따줘야 되는데, 여러분 이게 지금 이 상태로 그 꽃이 가, 집에 도착을 하면 이 꽃을 다 따주는 겁니다. 하나만 놔두고 하나만 보시고 다 따버리고, 유월 달에 얘네들이 뿌리를 한번 내려요. 뿌리를 한번 내리기 때문에 어, 이 꽃을 다 따줘서 뿌리를 좀 튼튼하게 해서 이거를 이대로 화분에다가 놔두고 어, 이대로 놔둬서 구월 말, 구월 이십일 지나면 시월 초까지 노지에다 화분에다 옮겨 심으면 됩니다. 옮겨 심거나 분주하거나 이런 과정이 모두 다가 가을에 하는 거예요. 음, 황금목단 꽃이 피고 있어요. 잡아가세요. 오월 이십일 날 분 촬영을 합니다. 음, 매일매일 올리라고 얘기를 하는데 매일매일 올리기가 여간 힘든 게 아니에요. 어려워요. 어, 일이 많아서. 자, 이렇게 지금 피려고 제가 어, 이미지 사진에 올렸던 거 이렇게 이 사진을 올렸는데 예쁘지요? 지금 피기 직전 피어서 활짝 어, 이렇게 꽃이 피고 있다는 거 촬영을 해서 보내드립니다. 여러분 가정에 가면은 이 모습으로 필 거예요. 어, 택배로 도착해서 지금 주문해서 집에 도착하면은 이 꽃이 이렇게 필 겁니다. 피면은 꽃대를 다 따주고 하나만 놔두는 거예요. 가을에 옮겨 심게 하는 겁니다. 자, 이 꽃의 매력이 뭐냐면은 분주가 됩니다. 또한 접목이 됩니다.
또한 월동이 됩니다. 가장 중요한 거 월동이 돼요. 그 다음에 중요한 거, 가장 중요한 거, 향기가 있습니다. 향기가 너무너무 좋아요. 정말 매혹적입니다. 여러분 가정에 부를 갖다 줄 부의 상징 부자목단 어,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서 어서 주문을 하시고요. 또 어, 선물하실 분들 이 꽃으로 선물을 해보세요. 이게 활짝 핀 모습입니다. 이게 활짝 핀 모습, 활짝 폈죠. 꽃술이 안 보여요. 다른 거하고 비교하지 마세요. 저희 꽃은 틀립니다. 부자목단의 황금목단은 틀립니다. 칠 년생이고요. 여러분은 가정에 가기 위해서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폈잖아요. 하나, 둘, 셋, 네 개. 보통 그 한 나무에 세 개에서 다섯 개 사이에 꽃대가 올라와서 피고 있습니다. 자, 요렇게 지금 황금목단 여러분 가정에 가기 위해서 이렇게 활짝 핀 산 것도 있고요. 핀 거 주세요. 물론 핀 것도 보여드립니다. 아, 집에 와서 피고, 피우는 거 보고 싶어요. 어, 그렇게 해도 주문해도 됩니다. 어느 분이 <laughs> 이거는 어느 분이 어, 찜을 하셨습니다. <laughs> 이거 보내달라고. 꽃을 줘도 괜찮아요. 아, 이거 보내도 지금 이제 이분이 지금 보시고 이거를 보내달라고 그래서 찜을 하셨는데, 요 밑에 위에 거 따버려도 어, 밑에 아, 두 개나 올라오네. 충분하네요. 꽃 보기가. 지금 어제 어, 어떤 분이 신청을 하시면서 이거 보내주세요. 제가 우리 집 모델이라고 얘기를 했더니 <laughs> 그 모델 보여주세요, 보내주세요 했어요. 보내드려야 됩니다. 얘 바람이 너무 많이 차 불어가지고 얘가 부러지네. 이렇게 좀 안착을 해놔야 되겠다. 아, 여러분 부자목단 <laughs> 숨었어. 좀 안으로 이렇게 좀 고개 좀 들어라. 이렇게 지금 이제 이, 이 상태로 갑니다. <laughs> 지금 주문하신 분, 어, 이 견본품을 이렇게 촬영을 했더니 아, 이 꽃 보여주, 보내주세요 라고 <laughs> 주문하신 분이 계셨습니다. 굉장히 세심하시죠. 보내드려야죠. 월요일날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 혹시 이 동영상을 보시면 이 선생님 것이니까 <laughs> 잘 보세요. 지금 꽃대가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피어 있었네. 세심하십니다. 자, 오월 이십일 날, 이십일일 날 부자목단 황금꽃 주문하세요. 여러분 가정에 가기 위해서 기다리고 있어요. 촬영을 하였습니다. 공일공 구오칠일 팔팔팔팔 팔 네 개예요. 자, 또 한 대 공일공 구오삼육 영영영영 영이 네 개예요. 주문하시면 되겠습니다. 전화량이 굉장히 많아서 못 받을 때가 많은데요. 문자를 남겨주시면 어, 저녁에 아니면 또 문자 보는 대로 바로바로 답변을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가정에 지금 부의 상징인 이 황금목단 갈 준비가 다 돼 있어요. 주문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오늘 주문하시면 월요일 날 내일 보내드려요. 화요일 날 도착을 합니다. 아, 주문하시고 주문하실 분들은 어, 부자목단 어, 전화번호로 전화를 주셔서 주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는 부자목단이었습니다. 장수군이에요. 놀러오세요. 구경 오세요. 겹자계약이 지금 한창 펴갖고 꽃, 꽃 잔치 중입니다. 어서 어서 오셔서 구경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부자목단이었습니다.